네, 말씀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고민 상담하려고 전화드렸는데요.
네, 예, 말씀하세요.
네, 저는 24살이고요.
네.
어렸을 때부터 약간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사건은 제가 17살 때인데요.
네. 네.
16살 때 되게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어요.
네네.
근데 고등학교가 갈라지면서 아무래도 약간 거리가 좀 멀어지고 연락도 뜸해졌는데,
음, 네.
저는 잘 몰랐는데 그 친구가 고등학교 들어가서 왕따를 당했나 봐요.
음,
그렇게 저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고 그 친구가 왕따를 당하다가 자살을 한 거예요.
네. 아,
그 자살을 하고 그 친구가 자살을 했는데 유서에 제 이름과 다른 막 여러 가지 친구들 이름들이 적혀 있어가지고
음, 음,
저도 그 사건 때문에 경찰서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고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실례지만 유서에 써 있는 내용이 어떤 좀 고발하는 내용이었나요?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니면 그냥 언급이었나요? 내 친구들 이러면서.
그냥 왜 길에서 봤는데 무시하냐 뭐 이런 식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어떻게 보면 전화 주신 분께서는 기억도 못하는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내가 너한테 네, 네, 저는 진짜 생각지도 못하고 있는 부분이었고 걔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도 몰랐고 제가 걔한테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었던 건지도 잘 몰랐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저를 원망하는 내용이 많이 적혀 있더라고요.
음.
그렇게 저 경찰서 조사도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제가 경찰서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애들이 보는 저를 인식이 되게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하다가 학교를 그만뒀어요. 제가 도저히 못 버티겠어가지고.
아, 친구들의 시선이 많이 부담스러워.
네, 저도 같이 있던 시선들이 좀 그래서
음,
그렇게 그냥 방구석에서 그냥 게임하고 인터넷만 하다가
음,
2년 정도 허비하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사회생활을 시작하긴 했는데요.
음, 네,
뭐 기껏 해봐야 시작한 게 편의점 알바 정도였는데
네,
그러다가 나이가 20 점점 차니까 20살이 되더라고요.
음,
근데 다들 이제 20살이 되니까 어차피 영장이 나와가지고 군대를 가게 됐는데 제가 운이 좋게 또 상근으로 가게 됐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상근에서 군복무 생활을 하다가 똑같이 그냥 게임하고 인터넷 보면서 폐인짓을 했는데 거기서 되게 인연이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
음, 음, 음,
되게 여성분이었는데 저한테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음,
어쩌다가 사귀게 됐더라고요.
음,
그렇게 2년 정도 만났는데 이 친구가 되게 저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고민도 많이 들어주고 밖으로 나오게 많이 도와줬는데
음, 네,
제가 또 봤는데 다시 너무 익숙해지니까
음,
점점 그 친구한테 성격을 부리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냥 자연스럽게 화내게 되고
음, 그렇지. 익숙해지니까. 음,
그러다가 이 친구가 지난주에 도저히 못 버티겠다고
음,
너한테 되게 비전도 없고 너가 뭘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너가 무슨 목표가 있는 건지도 모르겠다고
음, 음.
헤어지자고 하길래 차마 이 친구를 못 잡겠더라고요. 제가 너무 잘못한 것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별을 했는데 이 친구가 도저히 또 나가진 않네요.
헤어진 지 얼마나 됐죠?
이제 한 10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만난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거의 3년 넘게 만났는데
음,
이 친구가 제가 일하는 모습도 많이 못 봤고 그냥 매번 집에서 노는 그런 모양새만 봤으니까
음,
그냥 그게 어느 순간 그 친구가 저를 되게 한심하게 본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근데 저는 3년 기다린 것도 엄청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같은 사람한테 그냥 이래서
음. 좋아요. 솔직한, 예, 얘기 감사드리고요.
말해보고만 싶었어요.
그, 만약에 지금 전화 준 친구가 헤어진 지 10일 된 여자친구를 다시 붙잡고 싶은 마음이라면, 바뀌고 싶은 마음이 있나요?
네, 저는 바뀌고 싶죠.
음,
정말 바뀌고 싶은데
네,
이미 떠나가서
음,
이렇게 저의 너무 밑바닥을 그 사람이 본 것 같아서 붙잡을 자신이 너무 없어요.
음, 음.
그 친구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자, 음.
여기서는 대부분 남녀가 헤어지면 사실 여자는 제가 봤을 때 3년이란 기간을 지켜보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이제 지쳐서 헤어지자고 통보를 한 거잖아요.
네,
남자 입장에서는 3년 동안 모르고 뭐 어느 정도 눈치는 채는 건 있었지만 이렇게 한 번의 이별의 통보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기 때문에 끝이라고 받아들이기가 힘들고. 자, 그러면 정말 붙잡고 싶은 마음이라면 역으로 생각해보면 여자 입장에서는 3년이란 시간 동안 지치고 지쳐서 헤어지자고 한 건데 남자 입장에서 다시 만나 내가 변할게라고 하는 것이 사실 받아들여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 정도 받아들여지려고 했던 마음가짐이라면 헤어지자는 말도 안 했을 거고요. 분명히 큰 결단을 내린 거니까요.
네,
그래서 여자는 사실 한번 돌아서면은 정말 끝이거든요.
네,
우리 친구가 우리 여자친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여자친구는 3년을 기다린 거잖아요.
네,
분명히 여자친구한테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가 만약에 진짜로 여자친구를 잡을 마음이 있다면 저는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냥 말로만 아, 이젠 잘할게, 이젠 화내지 않을게, 이젠 더 열심히 살게는 사실 지금 여자의 마음을 흔들기에는 이미 시간이 너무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3년 동안 그런 받은 고통이 있기 때문에 물론 좋은 점도 있었겠지만 적어도 3개월 정도를 시간을 좀 가지고 우리 친구가 그 안에 조금 변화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3개월의 시간이 굉장히 짧겠지만 열심히 일하는 모습, 뭐 달라진 생활 패턴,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때 가서는 사실 여자가 돌아오고 안 돌아오고의 문제가 아니고 본인의 마인드가 바뀔 수도 있다고 봐요. 전 여기서 중요한 건 전화 준 학생의 본인의 어떤 마인드인 것 같거든요. 그냥 순간적으로 그 여자를 붙잡기 위해서 인생을 바꾸려고 한다면 분명히 안 바뀌어질 거예요. 그거는 그냥 여자친구랑 헤어지기 싫어서 하는 징징거림일 뿐이니까. 어? 뭐 예를 들면 엄마 나 저거 사줘. 안 사줘? 나 사줘. 나 공부 열심히 할게. 안 사줘. 그럼 나 공부 안 해. 어떻게 보면 그냥 그런 거거든요. 진짜 진짜 좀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당장 헤어진 지 10일 돼서 이 여자를 붙잡기 위해서 나 다시 달라질 거예요.
네,
뭐가 아닌 우리 친구도 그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는 행동을 한 3개월 동안 해보는 거 어떨까요? 그 다음에 그렇게 스스로 봐도 어느 정도 당당해지고 변화된 본인의 모습을 보여줬는데도 여자가 미동이 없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겠죠. 또한 그렇게 3개월 동안 변화를 가진 다음에는 스스로의 생각도 좀 달라졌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지금 말로 여성분을 붙잡는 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좀, 음,
그 시청자분 중에 고등학교 검정고시 합격 이런 거 있는데 저는 때려치우자마자 바로 검정고시 쳐서 다 합격했고요.
음,
<laughs>
음,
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군대는 갔다 왔어요.
상근 다녀오셨죠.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되게 조금 많이 힘드시죠? 헤어진 지 10일 됐으면 너무 힘들 텐데, 그쵸?
네.
제 방송 자주 보시나요?
네, 그 야방하시는 때 되게 자주 보고 있어요. 저도 밖으로 나가는 걸 잘 못해서 대리 만족식으로 해서 보고 있어요.
음, 음. 뭐 저를 보면서 약간 통쾌했거나 그런 적은 없나요? 이런 병신도 여자를 만나네 뭐 그런
<laughs> 아니에요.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건 아니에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추후에 몇 개월 뒤에 통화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한번 전화 주셔서 소식 좀 알려줄 수 있나요?
네, 잘 돼서 다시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참 이별이라는 거는 참 상담할 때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정답도 없고 사실 어떻게 보면 당사자들이 제일 잘 아는 건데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